자, 오늘은 학꽁치를 잡아서 튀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재료를 설명하자면 이제 손질한 학꽁치를 이제 일단 소금과 후추를 좀 버무려 놨고요. 이게 튀김용을 할 때는 작은 학꽁치를 하면 좋아요. 뼈채 그냥 튀기면 애들 그냥 뼈채 통째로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거 하고 이제 밀가루, 튀김가루를 해놓고, 그 다음에 튀김을 좀 바삭하게 하기 위해서 얼음을 준비를 했습니다.
튀김가루.
얼음을 이제 튀김 반죽에다가 넣으면 차갑기 때문에 그걸 이제 튀기면 바삭하게 돼요. 그리고 좀 맛을 더하기 위해서 카레 가루를 넣습니다. 자, 이제 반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물에다가 튀김 가루를 넣어서 비비는 거죠. 카레 가루도 좀 넣습니다. 우리가 요리하는 게 그렇게 정량적이지 않아요. 그냥 대충 하기 때문에 요 색깔이나 이런 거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튀김 가루를 할 때 물을 좀 적게 넣었어요. 왜냐면 우리는 얼음을 넣을 거니까. 얼음이 녹아서 그 양이 맞춰지게끔 해서 하는 거죠. 비비다 보면은 얼음이 조금씩 녹고 하겠죠. 그리고 오늘 학꽁치는 작은 거, 우리 보통 볼펜급, 매직급, 형광급 이렇게 크기에 따라서 얘기를 하는데 굵기를 말하는 거거든요. 오늘은 볼펜급이 대부분이고 메직급 2마리 정도? 그래서 25마리예요. 25마리면 저희 지금 식구 5명이서 5마리, 한 사람당 5마리 요렇게 충분히 먹을 수 있거든요. 작아서. 자, 학꽁치를 먼저 반죽 잘 묻게 하기 위해서 반죽 가루를 학꽁치 몸에다가 묻혀줍니다. 그리고 튀김가루에다가 묻혀줍니다.
튀김가루.
그리고 이제 튀김 반죽에다가 넣는 거죠. 손질하는 법은 저번에 제가 학꽁치포 만드는 법에서 소개했던 거하고 같아요. 그냥 머리 자르고 비늘 치고 내장 꺼내가지고 내장을 덮고 있던 까만 점막 같은 것들 다 칫솔 같은 걸로 이제 씻어내는 거죠. 그거는 궁금하시면 학꽁치포 만드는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튀김 반죽을 묻혀줍니다. 꼬리도 제거할 필요가 없어요. 꼬리 그냥 먹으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됐으면 이렇게 반죽을 떨어뜨려 가지고 딱 넣자마자 부삭 올라오는 그 정도가 되면은 튀김하기 적당한 온도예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온도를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학꽁치를 넣어줍니다. 맛있게 튀겨지고 있죠.
좀 더 올려야 될 것 같아.
기름이 아까우시면 기름을 너무 깊이 안 하셔도 돼요. 학꽁치 얇기 때문에 학꽁치가 잠길 정도만 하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튀기고 나면 조금씩 기름이 줄어들겠지만 그때 추가하면 돼요. 맛있게 튀겨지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색깔은 언제까지 하지?
노릇노릇할 때까지.
노릇노릇할 때까지. <laughs> 우리는 정량적이지가 않아요. 딱 보고 집에서 그냥 먹는 거기 때문에. 세 마리가 됐고 튀겨지고 있죠. 포나 회는 제가 마련하고요. 튀김은 우리 아내가 마련합니다. 튀김이 어떻게 됐나? 조금 더 해야겠네요.
한 번씩 뒤집어줘.
다시.
한 번씩 뒤집어줘야 돼. 이렇게 뒤집어가면서 합니다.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이제 오늘 저녁은 학꽁치를 주로 해서 밥을 조금 곁들인 정도로 해서 저녁을 때울 겁니다.
이렇게 한쪽에 밀어 넣고 천천히 하나씩 또 추가합니다. 한꺼번에 많이 넣으면 기름 온도가 낮아져서 튀김이 제대로 안 되니까. 이게 아직 온도가 낮은 것 같다.
이 지금 굉장히 맛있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게 지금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어요. 배가 고파지네. 오늘 낚시하면서 에너지바 2개 들고 가서 점심을 때웠거든요. 그래서 더 배가 고파요 지금. 아직도 학꽁치가 많이 있죠. 튀길 때 껍질을 깔 필요 없어요. 튀김용 학꽁치를 마련할 때 껍질 깔 필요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학꽁치 껍질을 깔는 일은 회를 이제 새꼬시로 안 먹고 포를 떠서 착착착 써는 그 회를 할 때만 껍질을 깝니다. 큰 거 손질할 때 그렇게 하거든요. 먼저 들어간 녀석들이 이제 나올 시간이 됐습니다.
뭐 확인해봐야 된다.
맛있고. 한 번은 분질러서 확인을 해보고.
튀겨. 포 안 뜨고 통으로 튀기는 거는 오랜만이라서. 음, 음.
아, 그런가? 저번에, 자, 다 익었죠? 살이? 그러면 이제 된 거예요.
뼈도 다 부서질 정도로 익었는지
먹어보고?
한번 먹어보고.
<laughs> 먹어봅니다. 어떤가요?
괜찮아요?
뼈가 완전히 바스라지진 않고 좀 씹히긴 하는데 씹어 먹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
작은 놈일수록 뼈가 거의 안 느껴지고 이제 좀 커질수록 이제 조금 뼈를 씹었을 때 뼈 한 마디 한 마디가 이제 조금씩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를 던집시다.
큰 놈이었네?
카레 향이 솔솔 올라온다.
학꽁치 튀김 같은 경우는 낚시꾼 아니면 안 먹죠. 못 먹죠. 되게 맛있어요. 학꽁치가 의외로 그렇게, 그 값어치에 비해서 별로 인정을 안 받는, 못 받고 있는 고기인데, 그래서 학꽁치를 좋아합니다. 잡을 때도 재밌고요. 중간에 아주 큰 놈이 들어갔는데 이건 좀 오래 걸려요.
또 기름 온도 떨어지네.
그래도 좋다.
근데
이제 건지면 될 것 같아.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세 마리.
이거 제일 먼저 넣었지? 이 튀김옷 차갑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짜라라 이렇게 뭔가 요거도 이렇게 뭔가 요런 튀김옷이 이렇게 뭔가 물결 무늬가 생겼다.
그런 게 맛있지. 그런 데가 보면 뭔가 바사락바사락하는.
음.
그래서 얼음을 넣어야 돼.
와.
자, 오늘의 저녁 반찬 학꽁치 튀김 완성했습니다. 자, 완성된 학꽁치 튀김 잘 먹겠습니다.